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김일봉 내과의원 초음파 증례를 아주 해설해 드리고 있습니다. 초심자 선생님께도 이해하기 쉽도록 아주 쉽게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주위의 선생님들한테도 많은 광고해 주셔가 많은 선생님들이 저희 유튜브의 초음파 강좌로서 초음파의 기초를 닦기를 바랍니다. 강의에 앞서서 제가 이번에 새로 발간된 초음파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복부 초음파 정석이라는 책입니다. 책 이름이 굉장히 친숙하지 않습니까? 저희들 고등학교 때 수학의 정석, 홍성대 선생님이 만든 책하고 이름이 또 정석이 똑같습니다. 정석이라 하니까 바둑에도 정석이 굉장히 중요하죠. 모든 공부에는 이 정석이 중요합니다. 이 책은 일본의 그 동경의 동방의료센터 오모리 병원의 마루야마 게니치 선생님이 감수하고 세 분의 저자가 저술해 있는 복부초음파 해설집입니다. 교재입니다. 이 책은 제가 보니까 초심자를 위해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는 검사 요령과 테크닉이 기재되어 있고 또 그림과 모식도를 이해하기 쉽게 검사법하고 진단 포인트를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복부 증례 중에서 대표적인 증례를 아주 이해하기, 초심자도 이해하기 쉽도록 기술해 놓은 책입니다. 책이 글자도 큼직큼직합니다. 그림도 아주 칼라로 선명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초음파 기계 사용법부터 탐촉자 만지는 파지법, 그리고 스캔의 각도에 따라 어떤 영상이 나오는지를 아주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자세하게 설명한 책은 처음 봤습니다. 그리고 질환에 대해서도 요점을 아주 잘 정리해 가지고 기술해 놓은 책자입니다. 예, 저에게는 이 책이 15번째 출간이 되겠습니다. <laughs> 또 저로 봐서는 우리 딸 김현정과 같이 이 공역을 했습니다. 부녀간에 최초로 만든 또 책이 됩니다. 이 책은 지금 서점에서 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또 메디안북 02732-4981 또는 www.mcbook.co.kr로 인터넷으로 주문하시면 디스카운트된 금액으로 책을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또 선전하는 김에 하나 더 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용초사 용산 초음파 사랑 모임이라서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해서 초음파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2016년 1월부터 1기가 시작되고 지금 내일부터 또 14기가 시작됩니다. 9월 초에는 상반기는 14기, 9월 하반기는 15기, 그리고 10월 상반기는 추석 때문에 용초사 강의가 없고 10월 하반기에 용초사 제16기가 마련되었습니다. 16기는 또 용초사는 정원이 8분이죠. 근데 지금 현재 5분이 등록했습니다. 빨리 등록해야 됩니다. 세 자리가 남았습니다. 스케줄을 보시면 10월 14일부터 10월 30일까지 토일, 화목, 토토, 일, 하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데, 토요일은 제가 강의와 실습을 진행하고 평일에는 서울 메디칼 초음파 아카데미의 강사님이라든지 또는 대구의 김일봉 초음파 교실의 강사분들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용초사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제가 만든 초음파 DVD를 선물로 드림, 스캔본을 선물로 드립니다. 이 DVD는 이렇게 7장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용초사 신청하시는 데는 선물로 드리고 DVD만 단독으로 구입하시는 데는 33만원 됩니다. 문의는 대구 김일봉 내과 053-7432-2089, 010-4531-2089로 문의 주시면 택배로 저희가 보내드립니다. 너무 오늘은 조금 광고가 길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정리를 지금 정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 자, 오늘의 정리는 68세 여자분에서 통증을 동반하는 좌측 갑상선의 출혈성 낭종입니다. 이분은 1개월 전부터 좌측 갑상선 부위가 경도 통증을 동반하는 종괴가 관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음파 검사에서는 좌측 갑상선이 2.7 곱하기 2.4cm 크기의 낭종이 보이고 낭종의 내부에는 고에코 debris가 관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초음파 유도하에 흡인을 했더니 흡인해서 2cm, 2cc 정도의 혈성 콜로이드 액체가 흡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isthmus고 trachea죠. Left thyroid gland isthmus는 정상, left thyroid에 큰 낭종 있고 낭종 내부에 debris가 관찰이 됩니다. 이 낭종의 크기는 2.7 곱하기 2.4cm고 낭종 액체고 여기에는 debris 같은 것이 깔아앉아 있습니다. 깔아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종단상이죠. Upper 쪽이 lower 쪽입니다. 예, 이렇게 낭성 병변, 이쪽이 debris고 이쪽은 fluid죠. 그래서 칼라 도플러를 띄워보니까 내부에는 고에코 부분, debris 부분 혈류 신호가 뜨지 않고 있습니다. 요거 보이는 것은 혈류 신호가 아니고 artifact지요. 예. 그 다음에 여기 debris죠. Debris고 cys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needle이 요 들어갔습니다. 바늘 팁 이렇게 들어가가 aspiration을 했습니다. Aspiration 했습니다. Aspiration 된 흡입액은 조금 있다가 제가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갑상선의 통증을 동반한 경우에 가장 많은 것은 subacute thyroiditis가 아니고 임상에서는 본 증례와 같이 갑상선 낭종이나 또는 결절내 출혈입니다. 낭성 내 출혈이나 또는 결절내 출혈이 있을 때, 예, 그리고 두 번째는 낭성 부위에 감염이 있을 때, 이건 굉장히 드물죠. 그 다음에 선생님들 잘 알고 계시는 아급성 갑상선염, 예. 그 다음에 이 갑상선이 갑자기 커질 때, 우리가 뭐 subacute 하시모토 thyroiditis도 초기에는 커질 수가 있고, diffuse goiter로 생기는 Graves disease 이런 것때도 통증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anaplastic thyroid cancer, 역행성 갑상선, 이런 경우에는 급속하게 갑상선이 커지기 때문에 통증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임상적으로 가장 많은 것은 역시 결절내 출혈이죠. Benign 결절내 출혈이 있으면 통증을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aspiration 흡입했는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요거 흡입했는 사진이죠. 이렇게 한 10cc 정도 주사기로 흡입했습니다. 예. 흡입 후 난 뒤에 환자의 통증은 많이 없어졌고 흡입할 때 너무 많이 흡입하면 좋지 않습니다. 오히려 또 출혈을 일으키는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DVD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right liver의 subcostal divide 갈라 분기하고 있죠.
한 중간쯤부터 보지요.
다시 probe를 봐주십시오. 자, anterior inferior 보고 난 뒤에 posterior를 봐야 됩니다. Posterior 볼 때는 probe를 이렇게 posterior 쪽으로 이동해요. Posterior 쪽으로 이동해요. 이동할 때는 확 이동하는 것이 아니고 probe를 portal vein을 따라가 이동합니다. 자, posterior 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동해가 posterior inferior하고 posterior superior를 보겠습니다. 자, 배를 불룩하게 한번 posterior inferior를 보겠습니다. 자, V자. 자, portal vein 보겠습니다. 자, 여기 posterior portal vein이 쭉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게 posterior portal vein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probe를 자, 보십시오. Probe 위치를 한번 봐주십시오. 요 위치입니다. 요 위치에서 probe를 요렇게 posterior 쪽으로 그러니까 이동합니다. 이동을 하면 portal vein이 어떻게 됩니까? 한번 보십시오. 예, 이렇게 보이죠. 여기 posterior portal vein이 이렇게 보이죠. 여기 posterior inferior입니다. Posterior inferior ventral, posterior inferior dorsal이 되고 posterior superior는 여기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posterior inferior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Posterior inferior 볼 때는 이렇게 probe를 좀 더 lateral 쪽으로 이동합니다. Probe를 한번 보십시오. 그야말로 끝까지 가야 됩니다. 이쪽으로 horizontal에 가깝습니다. 자, 배를 불룩하게 한번 보시고 이렇게 probe 위치가 완전히 liver의 끝까지 마진까지 가져야 됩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보이는 요 portal vein이 posterior inferior, posterior inferior ventral, posterior inferior dorsal입니다. 여기에 liver의 right liver의 end죠. End까지 이렇게 관찰해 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posterior superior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Probe를 한번 봐주십시오. 보통대로 쓰십시오. 이쪽이 posterior inferior이기 때문에 probe는 이렇게 좀 세워야 되죠. Horizontal하고 세웁니다. Posterior superior는 이쪽이기 때문에 조금 oblique 하면서 눕혀야 되죠. 눕혀야 이 위쪽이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한번 posterior superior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눕혀가 배를 볼록하게 한번 해보시죠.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Posterior superior은 관찰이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자, 배를 볼록하게, 야, 나왔어. 화면을 다시 배를 볼록하게 posterior superior 나오니까, 자, 여기에 나왔죠.
예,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주는 DVD입니다. 이 DVD로 지금 현재 많은 선생님들이 공부하시고 또 이 DVD에서 추천하시고 칭찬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초음파를 배우시는 선생님, 초음파 스캔법을 이 DVD로 공부하셔가지고 다가오는 초음파 보험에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